아까 훈련한다고 사람들 앞이라서 너무 딱딱하게 대해서 미안해. 먼저 먹어. 비행기 출발한다. 슈. 나부터 아니야. 두둔.
종이의 집과 관련 없는 비지엠을 불러서 음소거 처리했어요.
헉, 이건 스페인에서 시작되어 한국으로 넘어온 어?
사조라는 거액을 빼내선 바람처럼 사라질 거야.
우리가 협상을 하려면 최소한 통성명 정도는 해야 하지 않을까요?
교수라고 불러.
북조선 출신은 오른쪽, 남조선 출신은 왼쪽으로 이동한다. 서로 잘못을 하면 그쪽이 벌을 받는 거야.
이건 범죄 역사의 혁명으로 기록될 거야.
됐다! 제군들 드디어 왔는가? 우리는 돈을 엄청나게 훔치기 위해 모였잖아. 얘들아, 기억 안 나? 너희 아무것도 모르는 거야. 우리 지금 통일 직전이잖아. 우리 지금 역사를 바꿀 만한 범죄를 일으키려고 이렇게 모인 거 아니었어? 우리의 목표는 세상에 없는 돈, 자그마치 사조를 훔칠 것이다. 역사상 전례 없는 돈을 훔쳐야 되기 때문에 범죄 규모가 엄청날 수밖에 없어. 이렇게 엄청난 범죄를 일으키기 위해서는 엄청난 마음가짐과 훈련이 있어야 돼. 이게 바로 세상에 없는 돈이야. 돈을 훔칠 때는 불가피한 상황에서는 먹어야 될 수도 있다. 지금부터 내가 하는 대로 똑같이 따라하면 되겠다. 성공의 맛이 난다. 다음은 요거를 먹어보도록 하겠어. 돈을 훔치다가 경찰이 뜨면 이렇게 먹어버리면 돼. 메론 맛이 난다. 실제로는 약간 뻥튀기 같은 맛이 납니다.
돈 안 훔쳤는데요. 저 안 훔쳤어요. 이거는 그냥 입은 거예요. 할로윈데이라서 이런 식으로 하면 됩니다. 여러분들, 제가 왜 이 짓거리를 하는지 아직도 모르는 사람들이 있는데 종이의집 한국 버전이 나왔습니다. 가장 한국적인 색깔, 범죄 중에 범죄, 종이의집 공동경제구역 많이 사랑해주시고요. 마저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더 많은 종이다. 이 종이들로 종이의 집을 만들어 보겠다. 종이의 집을 만들었다. 하지만 사조를 훔칠 진정한 천재적인 태도라면 만든 집을 바로 먹을 수 있어야 한다. 이깟 작은 집에 정을 붙이지 않는 것이 태도. 맛은 크게 다르지 않아요. 뻥튀기 중에 색깔 있는 뻥튀기 있잖아요. 그게 맛이 없잖아요. 살짝 맛이 다르잖아요. 그런 느낌이라고 보시면 돼요. 하지만 이걸로 만족해서는 안 된다. 사조로 훔치기 위해서는 상상을 뛰어넘는 그런 일들이 기다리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상상을 뛰어넘는 훈련을 하도록 하겠다. 그것은 바로 틱톡 젤리. 틱톡 젤리야말로 이때까지 안 해본 것이기 때문에 도전하도록 하겠습니다. 비밀 작전은 절대 들켜서는 안 되므로 내가 지금 무슨 작전을 하고 있는지 묻지는 않는다. 이상. 꿀젤리를 실수로 삼켜버린 위험천만한 훈련이었다. 다음 훈련 내용은 이거다. 자네는 이것이 뭔지 알고 있나? 설마 전설의 그것 같다. 전설의 더블 콤보 깨비젤리다. 우리는 최강의 업무적인 콤비이기 때문에 더블 콤보 더블 젤리를 먹어서 우리들의 팀워크를 다져봐야 된다.
잠깐, 이게 필수 훈련이 맞냐고 물어보는데 훈련 받기 싫은 사람들은 지금 당장 여기를 떠나도 좋다. 하지만 사억을 질 수는 없다는 점. 전대후무한 프로젝트에서 사조라고 했잖아요. 내가 사조라고 했다. 우기지 마라. 우기는 사람은 강제 외출 금지형에 처한다. 두 가지 젤리를 섞는다. 실시. 누가 웃었어? 선택 과정이다. 필수 과정은 아니다. 다음은 접는 사탕이다. 사조를 훔치려면 접고 접히는 범죄 스릴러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비닐을 제거한다. 그 후 무자비하게 접어줘. 이렇게. 짜잔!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찐득찐득해. 다음은 기상천외한 일을 벌여야 되기 때문에 때로는 아주 부유한 사람으로 변장을 해야 할 때도 있다. 이번 신상. 그렇다. 에르 알라딘이다. 너도 이제 사억을 훔치려면 이 정도 안목은 있어야지. 사억짜리 팔찌이다. 맛은 불량식품 옛날에 있던 별 모양으로 된 뜯어서 하나씩 나오는 그 맛이다. 지상 최대 쇼를 벌이기 위해선 삼시세끼 라면만 먹어야 될 수도 있다.
레몬. 레몬은 딱히 무슨 맛인지 모르겠다. 콜라가 훨씬 맛있다. 이런 괴로운 것도 버텨야 된다. 잉친스, 잉친스 주소는 아무한테도 말할 수 없다. 이 정도 고문은 끄떡없다. 더 강력한 고문이 기다리고 있을지도 모른다. 그 고문에 대비해야 된다. 이 자식의 얼굴을 봐라. 엄청난 고문 속에서 고통스러워하고 있다. 이 정도 고통을 견뎌야만이 사조라는 엄청난 돈을 칠 수 있는 것이다. 하지만 내가 보여주지 않으면 아무도 화려하지 않을 것이다. 걱정하지 마. 후, 잉친, 내가 잘못된다면 내 책상 서랍 두 번째에 있는 편지를 나나에게 전해줄 수 있겠나? 말할 수 없다. 은신처는 말할 수 없다. 말할 수 없다. 아, 훈련 강도를 최대로 높이겠다. 말할 수 없다.
네가 뭘 알아?
잉친, 훈련 받느라 수고했다. 훈련 받아서 출출할 텐데 밥이라도 해줄까? 지금 냉장고에 계란밖에 없기 때문에 계란 후라이를 해주겠다. 누가 계란 후라이 딸기잼을 어떤 놈이? 케찹이구나. 아까 훈련한다고 사람들 앞이라서 너무 딱딱하게 대해서 미안해. 먼저 먹어. 자, 비행기 출발한다. 슈. 나부터 아니야. 맛없어. 네, 여러분들 훈련에 통과한 것을 축하드리면서 종이의집 공동경제구역 많은 시청 바랍니다. 그럼 안녕.
아! 갈 거야. 다 봤어. 딴 거 안 볼 거야. 이거 안 볼 거야. 갈 거야. 진짜 갈 거야. 다 봤어? 다른 영상 안 본 거 안, 안 볼 거야? 아.